안녕하세요. 덕당철학관 원장 덕당 김형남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마의상법에서 전하는 광림종의 관인팔법 중 아주 힘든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팔자가 센 네 가지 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상이 쓸쓸하고 가난한 고환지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환지상이란 사람의 얼굴을 보았을 때 전체적인 형상 자체가 외롭고 쓸쓸하며 뭔가 초라하고 가난한 기운이 느껴지는 상입니다. 상학에서는 이러한 상을 고환지상이라고 합니다. 고환지상인 사람은 고독함을 타고난 것으로 처량한 듯 고개를 옆으로 기울이거나 앞으로 떨구고 자주 한숨을 쉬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이 가늘고 길며 추운 듯 어깨를 움츠린 듯한 체형이 많습니다. 또한 정강이와 다리에 살이 없어 가늘므로 다리가 휜 듯이 보입니다. 이러한 고환지상은 홀로 되거나 의지할 데가 없어 쓸쓸하게 살아가는 고독하고 외로운 상입니다. 목은 가늘고 길며 어깨는 오목하게 오그라지고 다리는 길이가 같지 않고 몸은 삐뚤어진 듯하여 앉은 모습이 흔들거리는 듯 불안정하고 걷는 모습은 휘청거려 마치 물가에 홀로 서 있는 학이 형상과도 같고 또 비를 맞고 서 있는 해오라기와도 같이 초라하고 청승맞은 모습과 같은 상입니다. 잠시도 한 곳에 태연히 중후하게 앉아있지 못하며 특별한 일이 없어도 바쁜 듯 이리저리 돌아다니기를 좋아합니다. 이런 고환지상인 사람은 일생 외롭고 가난함을 면치 못하는 흉상입니다. 이러한 상은 종교인으로 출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박복하고 나약한 박약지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약지상이란 누가 보아도 하잘것없고 박복해 보이는 형상입니다. 신체와 얼굴 모양이 작고 허약하며 형상이 가볍고 기가 약해 겁을 먹은 듯 합니다. 얼굴의 기색이 어둡고 침침하며 의지가 약하고 눈의 정기가 감춰지지 않고 밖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금방 잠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기질이 나약해 보이고 신체나 행동함에 있어 중후함이 없습니다.
항상 겁먹은 듯 상대를 똑바로 응시하지 못하고 주저주저 망설이며 말끝이 분명치 않아 입안에서 우물우물거립니다. 정신력이 약해 추진력이나 승부욕, 결단성이 부족하여 큰 일을 할 수 없으므로 가난하고 천하게 살게 되는데 갑자기 큰 돈을 얻게 되면 요절하게 되므로 가난하게 살아야 천수를 누리게 되는 부빈즉요에 속하는 상입니다. 박약지상은 마치 나무잎 같은 조각배가 거센 파도 위에 위험하게 떠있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보기만 해도 자질구레하고 박복함을 알 수 있는 빈천한 상으로 설령 의식주에 아무 문제가 없다면 단명하게 되는 흉상입니다. 악하고 완고한 상, 아관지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관지상이란 성정이 포악하고 고집과 자존심이 대단하며 자기밖에 모르는 독선적인 사람입니다. 정신적인 여유와 안정감이 모자라고 상황에 따라서는 극단적인 행동을 불사합니다. 얼굴에 생긴 모습이 흉악하고 모질고 독하게 생긴 상입니다. 뱀이나 쥐와 같은 형상에 이리나 늑대와 같은 음성을 지녔으며 성정이 포악하고 신기가 밖으로 드러나게 되어 혈육을 해치고 패륜하는 등 포악무독한 행동을 서슴지 않습니다. 생긴 모습이 주로 양쪽 관골이 옆으로 솟아 튀어나온 듯 하거나 관골이 눈꽃 아래의 부분까지 치솟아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형상이 흉폭하여 뱀이나 쥐를 보는 것 같이 징그럽고 혐오감이 들며 눈은 충혈되어 살기가 가득하여 화가 난 것 같고 목소리는 승냥이 우는 소리와 같으며 신체의 어느 부분이 결함되어 보기에 불쾌한 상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교활하고 독하여 재액이 많기 때문에 편안하게 죽지 못하고 뜻밖의 재앙을 당하여 죽게 되는 것을 미리 방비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은 성질이 포악하여 그 흉폭성을 참지 못하기 때문에 걸핏하면 행패를 일삼는 자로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속탁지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속탁지상이란 세련되지 못하고 지저분한 속된 상입니다. 생긴 모습이 어둡고 탁하여 마치 흙먼지에 덮인 물체와 같고 소견이 좁고 천한 사람입니다.
형상이 혼탁하여 마치 더러운 때가 묻은 물건과 같이 천박하고 저속하게 보이는 상입니다. 속탁지상에 속하는 사람은 대개 얼굴에 뼈가 드러나고 주글주글 늘어진 살이 많으며 얼굴 모양이 꾀재재하며 생각과 행동이 비루하고 천박하며 여러 가지 기술이나 재주에 능한 면이 있습니다. 잡기에 가깝거나 노동에 가까운 직업을 갖게 되는데 일생 동안 신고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은 빈천하고 병으로 고생하거나 요절하는 흉한 상입니다. 비록 의식주에 문제가 없다 해도 재액이 많으며 매사에 막히는 일이 많게 됩니다. 상학에 유상무심 상종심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은 없어도 마음이 있으면 상은 마음 따라 생겨난다라는 말입니다. 비록 상은 위의 내용과 같은 상을 가진 분이라 해도 마음의 덕을 쌓고 수양하면 상은 마음 따라 자연히 좋아지게 되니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배려이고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